성령이 충만한 삶을 살면서 우리의 주위에서 우리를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하는 마귀를 볼 때 단호하게 예수 이름으로 대결하고 내어 쫓아야만 될 것인 것입니다. 그럴 때 마귀는 물러가고 하나님의 성령께서 오셔서 천국으로 여러분을 점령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날 천국은 먹고 마시는 데 있는 것이 아니요 성령 안에서 의와 희락과 평강이라고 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면 의로움이 생겨오고 희락이 다가오고 평안이 다가오지만은 마귀가 일하면은 죄악이 다가오고 마음의 불안과 공포가 다가오고 절망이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은 좋은 하나님이요 마귀는 나쁜 마귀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의와 희락과 평강을 주시기를 원하고 마귀는 여러분에게 죄악과 절망과 죽음을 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단호하게 믿음에 서서 마귀를 이기시기 바랍니다.